승공연합 국민하면서 그 해체 명령을 하지 않았어. 그 사람은 외부 사람이야. 그 사람들을 길어서 승공연합 활동을 연결, 거기에서 판도를 찾아가지고 국가대표 모든 일을 하던 그런 인재 양성을 서둘러 보라고! 세상에 출세하고 있으면 누구 따라올 수 있는 출세 기반이 눈앞에 하는데 이걸 비버렸다는 소리 그놈의 자식들 벼락을 맞으셔야지. 요즘에 그렇잖아. 주부대학 만들어가지고 이거 대단한 세력 기반 됐어. 어저께 내가 향토가 보고를 했어. 검정고시 4년 동안에 패스한 것이 780, 800명이 800명. 거기 대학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이 73명이야. 이 사람들이 맨 처음에 갈 때 놀아와가지고 비비로 옆으로 빼주려고 했던 4년 지내고 노니 그 나라 그 도시에 있어서의 풍토를 조성하는 새로운 미래 세계를 가는 교량 역할을 해줬던 데를 알고 보람을 느끼고 있더라고. 너들은 뭘 했어? 선생님이 하는 거 다 안 해가지고 전부 다 깍대기만 뒤집어서 가지고 춤췄지 알면 하나도 없으면 그것은 벼락을 맞아야 돼. 수학할 때 그건 전부 다 그 불로 들어가야 되는 건 천진이시야. 실적은 천하가 굴복한다. 그렇게 선생님이 얼마나 말했어. 하나 더 없어가지고 큰 소리가 뭐야. 이제라도 늦지 않아 돌아가가지고 선생님의 행차, 본격적인 행차할 수 있는 때에 있어서, 남북을 활보할 수 있는 때에 있어서 여러분의 면모를 갖추어주기 위해서 준비하는데 싫어? 그러므로 1천만 교포가 북한 돌아갈 때 통일교회가 앞장서서 들어가야죠. 내가 앞장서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그렇게 될 때는 피난문으로 들어가. 나 우리 고향 가가지고 이 남한에서 세계 다 가진 모든 자원을 중심 삼고 통일교회를 고생시키는 한이 있더라도 이북 사람들을 잘 살게 해주겠다는 것이 그 뜻에 기하는 길이니, 이런 노력으로 함으로 말미암아 남북 통일은 자동적으로 전부 다 완전한 자리에서 통일될 이름으로 말미암아 산업 평준화 기준이 대번 벌어짐으로 말미암아 자유세계 시장과 더불어 공산세계 지금까지 내가 기반 닦은 중공이라도 소련의 소련도 그래. 소련에 지금 현대 무슨 태우들 뭐 소련가 야단하지만 내가 얘기하지만 말이야. rev moon 뭘 택하냐. 이자 택일이야. 소련의 모든 주도 이게 코바집을 주고 rev moon이 하게 되면 모스크바 전부가 이게 쓰레기통이 됐어.
전부 다 개수해야 돼. 전체를 맡겨야 돼, 전체. 산업부도 당신의 실력을 중시한 그 전체 소련을 끌어다 주저하는 거야. 그래서 그거 지금 장사꾼 같으면 얼마나 좋아. 어? 책임지지 않는 물건 만들어가지고 돈만 받아오는 대나무 구안이거든. 난 그럴 수 없어. 천년 역사를 대표할 수 있는 산업부흥을 성사시켜야지. 이자택이 그걸 할 것이야. 그래서 전부 다 여기 경제 전부 다 사절단을 보내가지고 조사, 일본과 한국 가가지고 조사해가지고 말이야. 내가 결정해버린 거야. 돈을 벌어가지고 rev moon이 소련에서 가지고 나오게 된다면 교육은 못하는 거야. 응? 무슨 말이겠어? 교육이라는 것은 돈을 투입해서 해야 돼. 그렇다 해서 그 돈 번 것을 거기서 벌어가지고 교육했자 실효가 안 나. 교육은 부모가 시켜야 되는 것이야. 그래서 자식을 등태 가져가지고 그 돈 가지고 자식 손자를 공부시켰자 그 아들이 찬양하네. 이런 등등 문제를 중상할 때 돈 보따리는 치워버려야 돼. 내가 천년만년 찬양할 수 있는 저를 제일 지금 시급한 것이 사상적 공백기를 치워주는 사상적 이 충족 기반을 책임지다 해가지고 서둘러 가가지고 이미 4,000명이 끝났어. 소련의 연방정부의 요원들 핵심 요원 600명이 끝나 5,000명 가까운 사람 지금도 계속하고 있는 거야. 교육함으로 말미암아 이것은 소련 새로운 공산당이 쓰러져 가지고 해체 단계에 전환 시기에 있어서의 rev moon 이름을 천년만년 그 역사에 뽑을 수 없는 찬양의 조건이 수립된 거야. 이번에 쿠데타 벌어질 때 그 전부 다 그 배후의 모든 인물을 내가지고 자신 가져라 rev moon은 이것은 이렇게 되면 오래 안 간다고 배짱에 내밀라고 다 통한 사람이 나야. 걔네가 끝난 다음에 커바도 편지를 보내니까 하도 찾아간 사람 어서 읽으라고. 선생님이 편지하게 되면 안달라인 해서 읽고 있는 것이 커바주프라고. 이러한 기반을 활용할 줄 모르는 정부들. <laughs> 거짓말 같은 사실이야. 무슨 말이겠어? 그렇기 때문에 내가 돈을 뽀따를 던졌기 때문에 대한민국 내에서 공장 팔아먹어서 전부 다 국가에게 납입시켜버려야 되겠다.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야. 나 공장에 관심, 내가 기술, 과학기술을 그렇더라. 대한민국에서 중공업, 중기를 만들기 위해서 기술을 독일 저하부터 살돈을 빼가지고 독일 정부의 허리꾸물을 빌어가지고 안내한 제일 큰 공장으로 소개해 준 것이 와보니까 그 통일교 문총재 공장인 줄 알아. 그놈의 대사관들, 그 경제 참사관들 모가지짜리 할 것인데 불구하고 세상에 그런 사람들 중상그 나라를 지도하고 있다는 사실. 얼마나 그 수치야. 내가 그 말도 못하는 거야.
내가 그래서 기술 평준화를 갖다 이 선진국이 저놈의 도적을 먹었더라. 도적, 이래버리면 도적. 미국 놈들도 말이야. 이거 우리를 망치려고 이름으로 기술 평준화 시키게 되면 전부 다 남미를 기술을 전부 다 하게 되면 자기들 전부 다 이게 군사력, 경제력 중심 삼아가지고 정치방역 삼면 중심 해가지고 착취해가지고 장기적 부흥 기반을 연장시키려고 하는데 기술 평준화 시키려면 저것도 깨들어가거든. 어이구, 저놈. 독일에서도 그래서 반대한 거라고. 10년 동안 날짜도 100만.